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지금의 오버워치는 힐러가 딜러보다 셉니다.
나노에 쌈무 가자.
더 정확히 말하면 공격적인 영웅의 힐러 서브딜러겠네요.
아, 아 헤드 한 방 맞으면 가버리니까 너무 무섭다.
카운트하거나 그냥 제가 뛰면 돼. 이렇게 펄스 붙이려고 트레한데?
이게 맞, 이게 맞나? 이게 맞나?
뛸 때 바로 나눠드려.
딜러가 이거 도망가는 거 이거 맞나 이거?
나 메인 땡겼거든요?
딜 좀 넣어줘야겠다. <laughs> 야, 나이스! 그치, 이렇게!
아, 이거 위치 말고 딴 거 가자.
예전 아나는 수면총 못 맞추면 바로 죽기라도 했지 요즘은 예전에 비하면 리스크가 없는 수준.
비하인드 이거 트레. 쏠자 들어왔어? 야,
아! 조졌다. 죽었다.
디바 힐 밴이야? 디바 쳐줄게. 포인트 밟아야 돼, 근데.
아, 이 판 사 판이다 그냥! 와, <laughs> 나이스! 아, 조질 뻔했네 하마터면.
지금의 적폐 힐러 녀석들을 잡기 위해선 그냥 한방딜이 더 센 위안이 답입니다.
나이스! 후후! 또 할 일 다 하고 퇴근! 끄잉! 어? 또 저렇게 죽는다고? 우리 팀 시그마? 두 번째인데 저거? <laughs> 이야! 엠브이피 사망! 얘들아 화물 안 미니?
화물이 멈췄잖아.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
우리 팀들 이거 진짜 떠먹여주지 않으면 이거 못 이기겠는데 이거?
예언이라.
나이스!
제가 함께할게요. 안녕.
와, 이거, 이걸 지네? 아니 나 딜러 계속 이렇게 진다니까? 경기 등급 금화 일.
이엠피
<laughs> 나이스. 아, 메르시 속 시원한 것.
저는 리얼 원. 야, 이거 한 대 때려.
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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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전. mercy mercy mercy.
아, 이겼다! Nice, nice.
오케이, 지지.
아, 끝났다.
솜브라 carry 솜브라 carry.
아이씨.
다만 메르시 같은 수비적인 영웅이 껴있으면 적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보스는 나야. 때가 됐네. 복수는 달콤하지. 자본은 지나리지 못
Nice. Nice, nice. 궁 좋았다, 그냥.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 보스는 나야. 사격 연습하기 딱이네.
와. 뭐 개압, 어, 와! 아니, 아니, 도망갈 틈은 줘야지. 와. 일리아리, 씨, 개 아픈데? 와, 맞냐, 이게?
영웅이요.
나도 줘볼래, 나도 줘볼래, 나도, 나도, 나도. 어? 이러면, 이러면 안 되는데. 일리아리가 제일 무섭네, 그냥. 어! 와, 아니, 저게 힐러 맞아요, 저게? 이게 힐러가 맞습니까, 정령? 진짜. 아, 내가 일리아리 할 때 저랬지? 그래.
아, 아파요. 아! 아! 그억! 와. 저 미션 실패? 어? 아니 왜 솜브라로 뜨냐고. <laughs> 솜브라 파츠는 안, 안 받아주십니까? 저 트랩 빼고 오늘 다 나왔는데. 저 트랩 빼고 오늘 팟찌랑 팟찌는 다 나왔는데 어떻게 좀 안 될까요? 그 팟찌 모아가지고 그 엑조디아 만들면 안 될까요?
안녕. 무슨 일이 있더라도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만이 아로니를 진화시킨다.